특히나 리더가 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글을 쓰는 능력이에요. 어떤 사람들은 막 그 SNS를 진짜 막 응원하고 막 댓글 달고 막 이런 걸 너무 즐기고 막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걸 그렇게 즐기지는 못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카페를 꼭 운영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건 블로그는 저 혼자 글을 쓰잖아요. 근데 카페는 이제 선생님들이 글을 안 써주면 그 카페라는 것 자체가 그게 별로 소용이 없어져요, 사실은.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거기서 글을 쓰는 연습도 하고 단지 글 쓰는 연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와서 또 이렇게 보고 지금은 이게 비밀 카페를 못하는 단계예요. 이게 단계가 있더라고요. 카페 회원이 몇 명이 돼야 비밀이 되고 지금은 이제 모두 다 오픈이 되어 있는데 대신에 선생님들이 쓰는 자기 성찰방은 거의 저랑 같은 레벨이 돼야지만 볼 수 있는 방이에요. 그렇게 해놨어요. 성찰방은. 그래서 1급 과정을 하시는 분들만 이후에도 보실 수가 있고 그렇게 해놨으니까 성찰방에다가 매번 성찰을 한번 써보시고 그리고 선영 선생님이 요번에 영화 보시고 이렇게 뭐 짧게 그냥 써주셨는데 그거 보니까 아, 영화를 보셨구나, 이렇게 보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또 블로그 옛날에 써놨던 글을 또 이렇게 공유 드릴 수 있고 이렇게 뭔가 피드백을 드릴 수 있거나 또는 소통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글을 써보시고 그리고 글을 써야 우리가 성장을 해요, 사실은. 그리고 이제 그림책 이야기도 이렇게 써주시는데 써주시는 걸 보니까 벌써 그게 그림책에 대해서 17번 정도까지 나갔고 벌써. 근데 그 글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. 저는 이거 우리 선생님들이 그냥 이렇게 묶어도 한 권의 그림책에 대한 좋은 에세이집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또 해요. 그러니까 글이라는 게 대단한 사람들이 쓰는 것도 아니고 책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쓰다 보면은 이제 한 사람이 자기가 자기 나름의 어떤 여정을 가면서 본 그림책들의 어떤 묶음이 또 개인적으로는 나올 거고 그리고 그걸 보는 사람들의 반응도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 그래요.